최순실 씨가 남부구치소로 오늘 오전에 이감이 됐는데 일단 그 이유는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건데 김남수 변호사, 이 남부구치소가 오히려 좋습니까?
네.
구치소 중에?
네, 사실은 이제 남부구치소가 시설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전국에 있는 교도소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천십일 년도에 가장 이제 최신으로 지어졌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서울로 또 지역에 위치하다 보니까 수용시설 자체를 굉장히 조금 넉넉하게 짓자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편의시설도 좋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예. 지금 차가 들어가는 모습 보이는데 지금 외관만 봐더라도 저게 구치소인가 싶죠?
예.
보면은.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회시설부터 그다음에 실제로 수용자가 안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요.
예.
수용자들이 이제 겨울, 이제 겨울은 다 지났지만 제일 이제 불편해하는 게 외풍입니다. 이제 오래된 뭐 남부구치소 같은 경우도 뭐 지금 이제 최근에 지어져서 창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외풍을 완전히 차단하고 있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불편하게 생각하는 게 화장실하고 샤워 시설입니다. 그런데 이제 역시 남부구치소가 새로 지어졌기 때문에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뭐 어떤 샤워하는데 물 수압이라든가 따뜻한 물 온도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편의 때문에 남부구치소를 가장 편하게 생각을 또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관할에 따라서 남부구치소로 수감되는 사람들이 좀 정해져 있는데 어떻게 하면 남부구치소에 조금 더 있다가 다른 곳으로 이송됐으면 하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뭐 항고장 상소를 항고장을 제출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시기를 좀 조절해서 남부구치소에 오래 있으려고 하는 게 일반 수용자의 마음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미결수들에서는 소문이 났나 본데 이 사진만으로 보면 뭐 열악하긴 열악합니다. 구치소인데. 그런데 약간 시설 면에서 서울구치소보다는 조금 난 것 같기도 합니다. 사진으로 보면.
아무래도 새 건물이고 하면은 낫겠죠.
예.
그, 그런, 저 기사를 보니까 그렇게 돼 있대요. 여기가 모텔이면은 저쪽은 호텔이다. 뭐 이런 비교까지 있고, 그래서 저기 신동욱 그 공화당 총재 같은 경우에는 어, 아니 그 저기 저 뭐냐 최순실 씨한테 더 혜택을 준 거 아니냐.
아. 구치소계 호텔. 예.
여관에서 호텔로 이사가는 꼴이다 저렇게 지금 표현이 돼 있는데 어, 그런 식으로까지 말을 뭐 한 걸로 돼 있고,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덕을 보고서 구치소에서도 또 덕을 본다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한 것 같은데, 예, 저는 뭐 그게 적절치 않은 표현이라고 보는 것이 지금 현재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조사받는 과정에서도 이 대질신문 같은 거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비같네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진술이 엇갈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안종범 전 수석이라든지 대질신문을 안 하는 것은 그렇게 대질신문을 했을 때 그 껄끄러움이라든지 이런 걸 어, 막기 위해서 배려를 해주는 거거든요. 지금 최순실 씨를 이감시킨 것 그 자체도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배려이기도 한 겁니다. 그 복도에서 마주친다거나 했을 때 두 사람의 어떤 그 어, 껄끄러움이라든지 이런 걸 감안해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감안을 해서 배려해서 이렇게 이제 떼어놓은 건데, 지금 뭐 저 신동욱 총재 같은, 공화당 총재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 최순실 씨를 비난하는 듯한 발언으로 저런 말을 하긴 했지만 그 배려 차원에서 한 그 조치에 대해서 저런 식으로 발언을 하는 것은 부적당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이게 참 구치소에 대한 경험이 없어가지고 이게 피부로 와닿지는 않는데 글쎄 최순실 씨 입장에서 이게 좋을까요? 내가 아 현대식 건물로 간다. 좋아할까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다 좋아합니다.
아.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가족들이 알아봐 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 예.
뭐 아프다는 이유로 사실은 좀 그 남부구치소로 갈 수 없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예.
실제 이제 그 의료 진료받는 게 구치소 안에 들어가 있으면 쉽지가 않습니다. 가장 이제 많이 진료받는 게 이제 치과 치료 같은 데인데요. 이제 구치소에 있는 분들이 치과 치료 받으려고 하면 막 한 달에서 한 달 반 걸, 이상 걸리기도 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요.
음,
남부구치소 같은 경우에는 의료시설도 조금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용자들은 이제 뭐 가족들이 면회 오는 어려움이 없다라고 한다면 남부구치소를 선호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금방 드는 생각이요. 다음 정부에서는 이 구치소도 우리가 지금 남부구치소가 호텔이고 서울구치소는 뭐 모텔 이렇게 말을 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교도소도 교도소에서 인권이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근데 우리 대한민국도 그 정도 수준이 되기 때문에 교도소도 좀 최신 시설을 둬서 죄는 죄대로 충분하게 처벌받게 하지만은 그 있는 동안만큼은 그 대한민국 국민들 아니, 아니겠습니까?
균등하게. 예. 예.
아, 좀 따뜻하게 그 교화를 시키는 그런 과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도 서울구치소, 남부구치소, 또 동부구치소가 있습니까?
아니, 동부구치소.
어, 좋습니까?
<laughs>
뭐 그런 게 <laughs> 비교가 어떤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저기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겨울에 추위에 떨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예. 음. 알겠습니다.
제가 한마디만 더 보탤게요. 뭐냐면 우리가 어, 이 사람이 서울구치소에 있다가 남부구치소에 가면 굉장히 어, 그 말하자면 그쪽으로 옮겨가고 싶을 정도로 그렇다는 것 아닙니까? 그럼 만약에 옮겨가면 마음속으로 일, 일종의 조금 아, 행복해졌 같은 거 느끼겠죠. 뭐 다행감을.
네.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새에 그 안에서도 보면 조금 그렇게 바뀌어 있는데 그렇게 행복감을 느끼는데 요즘 우리가 자꾸 뭐 여러 가지 저 세상 살기 어렵다고 헬조선 뭐 이러고 하는데 우리가 저런 데 안 가고 여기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이 자체가 저기 남부구치소에 한
네.
그건 아닙니다. <laughs>
남부구치소에 한 백 배, 천 배는 우리가 행복한 사람들이거든.
교수님, 그건 아닙니다.
아니 그래서
예.
전야당 주제로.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모든 면에서 좀 고맙다 서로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게 좋겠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최순실 씨가 영치품이 이제 들어가나 봐요. 이거 김남국 교수님.
네.
이게 시민하고 목사님이라고 표기가 돼 있는데 이게 아무나 넣어줄 수 있는 겁니까?
예, 이제 접견을 허가받은 사람들이 넣어주는 건데요.
예.
이제 시민님이 보내신 도서라고 해서 저는 저게 도서 제목인 줄 알았는데 도서 제목이 아니라 익명의 이제 어떤 사람을 시민으로 지금 저렇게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시민님이 보낸 도서, 목사님이 보낸 도서, 그러니까 아마도 최순실 씨의 지인이 저렇게 좀 책을 넣어준 것 같습니다. 이제 원래 이제 지난달 말일까지는 검찰에서 접견금지 불허 신청을 해가지고 최순실 씨의 어떤 가족 접견이라든가 아니면 도서 반입이라든가 서신 교환이라든가 이런 게 다 안 됐었습니다.
음. 그게 안 됐었죠. 예.
그런데 이제 재판부에서 검찰이 이제 그런 어떤 접견 불허 신청을 불허를 했는데요. 기각을 했는데요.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최순실 씨 재판이 어느 정도 무르익었다. 증인도 다 신문을 했고 다 그렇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라고 지금 판단을 했는데 아마도 결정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삼십일 일 날 구속된 그 부분이 최순실 씨의 어떤 접견이라든가 소수, 뭐 저런 어떤 영치품 도서가 들어가는 것을 좀 허가해주는 어떤 그게 결정적인 요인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육백이십팔 번이 이제 수감 번호고 종교서적은 최순실 씨도 들어가네요.
박 전 대통령도 성경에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그 보면서 놀랬던 게 맨 처음에 이 국정농단 사건 터졌을 때 최순실 씨가 무슨 무속인이다 뭐 해서 그런 온갖 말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그런데 가장 먼저 지금 저 목사님이 보내신 책이 성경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으되 어, 목사님이 등장하는 걸로 봐서
예. 예. 종교 관련 서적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 그러겠죠.
예.
그 일단 무속인으로 이렇게 에, 회자됐던 것은 또 사실과 다를 수 있다.
음,
이런 걸 바로 어, 느끼게 되네요.
알겠습니다.
사람이 저 자유를 뺏겨고 이렇게 아주 저런 저 데 있을 때는 제일 먼저 의존하는 데가 어디겠습니까? 의지하고 싶은 데가 신이겠죠.
예.
그래서 대개는 저기 들어가시면 아마 책을 볼 때는 반드시 이제 성경이라든지 뭐 아니면 불경이라든지 저 종교 서적에 의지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클 거다.
음.
그래서 저런 그러니까 어, 저 일단 도서가 들어가면 거기 반드시 그런 종교 서적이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추측할 수가 있겠죠.
예. 예.
예.
아, 호텔이고 서울구치소는 뭐 모텔 이렇게 말을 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교도소도 교도소에서 인권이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근데 우리 대한민국도 그 정도 수준이 되기 때문에 아, 교도소도 좀 최신 시설을 둬서 죄는 죄대로 충분하게 처벌받게 하지만은 그 있는 동안만큼은 그 대한민국 국민들 아니, 아니겠습니까?
균등하게. 예. 예.
아, 좀 따뜻하게 그 교화를 시키는 그런 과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도 서울구치소, 남부구치소, 또 동부구치소가 있습니까?
아니, 너무 보시죠.
어, 좋습니까?
<laughs>
뭐 그런 게 <laughs> 비교가 어떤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저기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겨울에 추위에 떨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예. 음. 알겠습니다.
제가 한마디만 더 보탤게요. 뭐냐면 우리가 어, 이 사람이 서울구치소에 있다가 남부구치소에 가면 굉장히 어, 그 말하자면 그쪽으로 옮겨가고 싶을 정도로 그렇다는 것 아닙니까? 그럼 만약에 옮겨가면 마음속으로 일, 일종의 조금 아, 행복해져 같은 거 느끼겠죠. 뭐 다행감을.
예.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새에 그 안에서도 보면 조금 그렇게 바뀌어 있는데 그렇게 행복감을 느끼는데 요즘 우리가 자꾸 뭐 여러 가지 저 세상 살기 어렵다고 헬조선 뭐 이러고 하는데 우리가 저런 데 안 가고 여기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이 자체가 저기 남부구치소에 한
예.
그건 아닙니다. <laughs>
남부구치소에 한 백 배, 천 배는 우리가 행복한 사람들이거든.
교수님, 그건 아닙니다.
아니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모든 면에서 좀 고맙다 서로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게 좋겠다 이 말이에요.
전려다는 주제로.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최순실 씨가
항소를 하, 항고장을 제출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시기를 좀 조절해서 남부구치소에 오래 있으려고 하는 게 일반 수용자의 마음입니다.
예. 그러니까 미결수들에서는 소문이 났나 본데 이 사진만으로 보면 뭐 열악하긴 열악합니다. 구치소인데. 그런데 약간 시설 면에서 서울구치소보다는 조금 난 것 같기도 합니다. 사진으로 보면.
아무래도 새 건물이고 하면은 낫겠죠.
예.
그, 그, 저 기사를 보니까 그렇게 돼 있대요. 여기가 모텔이면은 저쪽은 호텔이다. 뭐 이런 비교까지 있고, 그래서 저기 신동욱 그 공화당 총재 같은 경우에는 어, 아니 그 저기 저 뭐냐 최순실 씨한테 더 혜택을 준 거 아니냐.
아. 구치소계 호텔. 예.
여관에서 호텔로 이사가는 꼴이다 저렇게 지금 표현이 돼 있는데 어, 그런 식으로까지 말을 뭐 한 걸로 돼 있고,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덕을 보고서 구치소에서도 또 덕을 본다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한 것 같은데, 예, 저는 뭐 그게 적절치 않은 표현이라고 보는 것이 지금 현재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조사받는 과정에서도 이 대질신문 같은 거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비꿨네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진술이 엇갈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안종범 전 수석이라든지 대질신문을 안 하는 것은 그렇게 대질신문을 했을 때 그 껄끄러움이라든지 이런 걸 어, 막기 위해서 배려를 해주는 거거든요. 지금 최순실 씨를 이감시킨 것 그 자체도 박근혜 전 대통령
그러니까 영치품이 이제 들어가나 봐요. 이거 김남국 변호사님.
네.
이게 시민하고 목사님이라고 표기가 돼 있는데 이게 아무나 넣어줄 수 있는 겁니까?
예, 이제 접견을 허가받은 사람들이 넣어주는 건데요.
예.
이제 시민님이 보내신 도서라고 해서 저는 저게 도서 제목인 줄 알았는데 도서 제목이 아니라 익명의 이제 어떤 사람을 시민으로 지금 저렇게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시민님이 보낸 도서, 목사님이 보낸 도서, 그러니까 아마도 최순실 씨의 지인이 저렇게 좀 책을 넣어준 것 같습니다. 이제 원래 이제 지난달 말일까지는 검찰에서 접견 금지 불허 신청을 해가지고 최순실 씨의 어떤 가족 접견이라든가 아니면 도서 반입이라든가 서신 교환이라든가 이런 게 다 안 됐었습니다.
음. 이게 안 됐었죠. 예.
그런데 이제 재판부에서 검찰이 이제 그런 어떤 접견 불허 신청을 불허를 했는데요. 기각을 했는데요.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최순실 씨 재판이 어느 정도 무르익었다. 증인도 다 신문을 했고 다 그렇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라고 지금 판단을 했는데 아마도 결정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삼십일 일 날 구속된 그 부분이 최순실 씨의 어떤 접견이라든가 소서, 뭐 저런 어떤 영치품 도서가 들어가는 것을 좀 허가해주는 어떤 그게 결정적인 요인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육백이십팔 번이 이제 수감 번호고 종교서적은 최순실 씨도 들어가네요. 박 전 대통령도 성경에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그 보면서 놀랬던 게 맨 처음에 이 국정농단 사건 터졌을 때 최순실 씨가 무슨 무속인이다 뭐 해서.
아, 예. 최순실 씨가 남부구치소로 오늘 오전에 이감이 됐는데 일단 그 이유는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건데 김남국 변호사, 이 남부구치소가 오히려 좋습니까?
네.
구치소 중에?
네, 사실은 이제 남부구치소가 시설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전국에 있는 교도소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천십일 년도에 가장 이제 최신으로 지어졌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서울로 또 지역에 위치하다 보니까 수용시설 자체를 굉장히 조금 넉넉하게 짓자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편의시설도 좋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예. 지금 차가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지금 외관만 봐더라도 저게 구치소인가 싶죠?
예.
보면은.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회시설부터 그다음에 실제로 수용자가 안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요.
예.
수용자들이 이제 겨울, 이제 겨울은 다 지났지만 제일 이제 불편해하는 게 외풍입니다. 이제 오래된 뭐 남부구치소 같은 경우도 뭐 지금 이제 최근에 지어져서 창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외풍을 완전히 차단하고 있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불편하게 생각하는 게 화장실하고 샤워 시설입니다. 그런데 이제 역시 남부구치소가 새로 지어졌기 때문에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뭐 어떤 샤워하는데 물 수압이라든가 따뜻한 물 온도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편의 때문에 남부구치소를 가장 편하게 생각을 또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관할에 따라서 남부구치소로 수감되는 사람들이 좀 정해져 있는데 어떻게 하면 남부구치소에 조금 더 있다가 다른 곳으로 이송됐으면 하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뭐 한 곳장
음.
상에 대한 배려이기도 한 겁니다. 그 복도에서 마주친다거나 했을 때 두 사람의 어떤 그 어, 껄끄러움이라든지 이런 걸 감안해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감안을 해서 배려해서 이렇게 이제 떼어놓은 건데 지금 뭐 저 신동욱 총재 같은 공화당 총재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 최순실 씨를 비난하는 듯한 발언으로 저런 말을 하긴 했지만 그 배려 차원에서 한 그 조치에 대해서 저런 식으로 발언을 하는 것은 부적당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이게 참 구치소에 대한 경험이 없어가지고 이게 피부로 와닿지는 않는데 글쎄 최순실 씨 입장에서 이게 좋을까요? 내가 아 현대식 건물로 간다. 좋아할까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일반적으로는 다 좋아합니다.
아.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가족들이 알아봐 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 예,
뭐 아프다는 이유로 사실은 좀 그 남부구치소로 갈 수 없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예,
실제 이제 그 의료 진료받는 게 구치소 안에 들어가 있으면 쉽지가 않습니다. 가장 이제 많이 진료받는 게 이제 치과 치료 같은 데인데요. 이제 구치소에 있는 분들이 치과 치료 받으려고 하면 막 한 달에서 한 달 반 걸, 이상 걸리기도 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요.
음,
남부구치소 같은 경우에는 의료시설도 조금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용자들은 이제 뭐 가족들이 면회오는 어려움이 없다라고 한다면 남부구치소를 선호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금방 드는 생각이요. 다음 정부에서는 이 구치소도 우리가 지금 남부구치소가